안녕하세요. 지식을 크고 넓게 알고 싶어하는 대식가입니다. 오늘 크게 넓힐 지식은 바로 한반도 문제입니다. 2017년 5월 9일 대한민국에서 정권이 바뀌고 여러 해를 거치면서 저는 국제정치라는 학문에 대해 아직 미약한 수준이지만 배우게 되었고 참 여러 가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전보다 더 많이 구글어스를 켜고 지도를 보며 동북아시아 문제, 특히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는 뭐든지 지정학적 관점에서 생각하는 버릇이 생겼는데요. 좀 상당히 편향적이라고 판단되는 대한민국 한국사 교과서에 의해 만들어진 시각에서 벗어나 지도를 펴고 국제정치학이라는 돋보기를 통해 동북아시아, 한반도 문제를 바라보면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현상에 대해 우리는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한국 내, 한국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은 잠시 접어두고 지도를 펼치고 객관적인 시선으로 한반도 문제를 동북아시아로 좀 더 나아가서 세계 전체에서 일어나는 일과 비교하며 확장시켜 생각해 본다면 지금 대한민국, 우리 한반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이 문구로 축약할 수 있습니다. 미중 패권의 전장. 사실상 한국과 북한은 6.25 정전협정으로 전쟁 상태가 종료되었지만 어쨌든 문서상으로든 정치, 국방상으로든 대한민국은 북한과 아직도 휴전 상태이자 국경을 맞대고 영토 싸움을 하는 상황이기에 우리는 국내 문제를 북한하고만 연관지어 단순히 한반도 내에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홍콩, 대만, 한국, 일본, 미국이라는 태평양 연안 국가들과 중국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을 한반도 문제와 같이 비교, 대조해서 판단하면 한국 국내 문제는 단순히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세계적인 국제정치 문제의 한 부류이자 한국은 미중 패권 전쟁의 최전선, 미중 신냉전의 전장, 그리고 영원히 끝날 것 같지 않은 이념의 전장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건 지금 국제적인 이슈가 된 홍콩의 자유민주화 운동과 문재인 민주당 정부 아래에 있는 대한민국의 상황을 논리적으로 비교하면 더 명확해집니다. 물론 한국의 수많은 민주화 운동의 실체적 진실과 홍콩의 민주화 운동은 다르다는 건 차치하고서요. 홍콩 상황, 일당 독재 중국 공산당 치하 수백만 국민들이 자유를 위해 시위, 항거, 한국 상황, 중국 몽꾸는 민주당, 문재인 정부, 수십, 수백만 국민들이 자유를 위해 시위, 항거. 홍콩은 단순히 범죄인 인도 법안 때문만이 아니라 과거 노란 우산으로 상징되는 우산혁명부터 꾸준히 자유를 위한 열망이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것이고, 자신들의 국기조차 제대로 못 쓰고 한국과도 공식적으로 단교 상태인 대만의 상황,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의 본산인 미국에서조차 중국 공산당의 자본력에 의한 영향이라든지 여러 복잡한 사정 때문에 블리자드부터 애플, 구글, NBA까지 아주 전방위적으로 중국 공산당에 의해 압력을 받고 있는 상황 등 이러한 뉴스들을 모두 모아 종합적으로 판단해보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문재인 정권의 탄생, 홍콩 시위, 중국, 대만 문제, 미중 무역 분쟁, 남중국해 문제, 센카쿠 열도 문제, 미국 기업에 대한 중국 공산당의 압력, 우크라이나에서 중국으로까지 번지는 바이든 의혹, 트럼프 탄핵 위기까지 세계적으로 펼쳐지는 이 모든 사건들은 결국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중 패권 전쟁, 중국으로 대표되는 동양 문명과 미국으로 대표되는 서양 문명의 충돌, 공산주의와 자유민주주의 이념 대결, 신냉전이라는 말들로 압축적이고 함축적으로 표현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홍콩과 비교했을 때 한국이 나은 점은 일국 양제와 같은 북한과의 연방제 상태도 아니고 한미동맹 아래에서 미군이 주둔하고 있으며 세계 3위의 경제대국 일본이 그래도 우호국이자 백업 국가로서 존재하는 상황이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위안이라면 위안일 수 있겠네요. 초연결 사회가 된 지구에는 더 이상 어느 한 국가의 국내 문제는 단순한 국내 문제가 아니고 즉각 세계적인 스케일의 국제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반복되는 세계사, 인류 역사.